네, 오늘은 엠베스트 학원의 양준희 부원장님 그리고 엠베스트 입시전략연구소 선임연구원인 대일호 연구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2028 대입 개편입니다. 대입 개편 관련해가지고 발표가 되었고 작년 말에, 그리고 유튜브 영상, 그 다음에 각종 커뮤니티, 그 다음에 입시 관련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쏟아내고 있고 올리고 있고 그래요.
음, 네. 음,
아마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이 대입 개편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정보들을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아직 어떤 게 맞다, 그르다, 정확한 판단 기준이 서지를 않거든요. 두 분도 교육 전문가시기 때문에 방향을 좀 제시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음,
먼저 2028 대입 개편 작년에 이제 그 발표가 됐는데, 우리 그 연구원님께서 2028 대입 개편 아주 간단하게 핵심적인 요소만 좀 뽑아가지고 설명해 주시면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음. 가장 큰 특징을 두 가지로 나눈다고 하면 수능 제도가 개편이 됐다. 그래서 이제 선택 과목을 없애고 아예 공통된 과목들로 수능을 치르게 된다라는 점 하나가 크게, 그리고 고교 내신 등급 제도가 기존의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개편이 된다라는 내용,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큰 변화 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이 두 가지 그 핵심 내용이 발표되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의견을 한번 좀 말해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 우리 부원장님 이런 교육계 쪽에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생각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네. 네, 처음에 이 대입 개편을 손본다고 했을 때 처음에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전체 고1, 고2, 고3을 절대평가로 간다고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이거를 <laughs> 교육부에서 아무리 봐도 각이 안 나오니까 1학년은 또 이제 등급을 나누겠다.
네. 맞아요. 그게 이제 대입 때문에 1학년은 공통과목은 그냥 기존의 9등급제로 가고 2학년, 3학년 선택과목제에서는 성취도로 간다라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성취도로. 네. 그렇게 되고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정되기까지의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그냥 학습의 학업 역량을 뛰어난 아이들은 그 고민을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아, 당연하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요번에 그 개편이 된다고 해도 학업 성취도를 목표하는 게 있으면 그 수준까지 끌어올린다면 사실 큰 뭐 이변 없이 자신의 목표하는 대학까지 가는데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쉽진 않죠.
음, 음, 음. 지금 학부모님들, 학생들이 걱정이 많아요.
네,
왜냐하면은 현행 방식하고도 많이 다르고, 과연 이 바뀌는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음,
우리 대일호 연구원께서는 이 발표가 났을 때 어떤 생각이 좀 드셨을까요?
네네. 뭐 명분은 괜찮은데 대책이 참 없구나 싶기는 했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전체 절대평가로 하겠다라고 했다가 한 발 물러서 1학년만 등급을 먹이겠다라고 했는데,
음,
네.
이때 나온 얘기는 이제 대책 없이 요거를 발표를 해놓고 나니까 1학년 때 그러면 등급 제대로 못 받은 학생들은 과연 2학년, 3학년 때 수업 들을까?
음, <laughs> 음, 음, 음,
수능으로 대학을 가려고 하지 않을까? 라고 하는 것 때문에 한 발 더 물러서서 이제는 정말 그 성취평가하고 등급제를 병행해서 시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처럼 정말 깊게까지 생각은 안 하고 현재 문제가 생긴 것만 어떻게든 때려 막으려다 보니까 풍선 효과처럼 한쪽이 또 부풀고 또 부풀고 이렇게 된 좀 상당히 난감한 대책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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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교 학점제가 시행이 되면 아이들이 선택권이 넓어지잖아요.
네,
그러면서 소수의 학생들이 듣는 과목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과목들은 9등급제가 아닌 절대평가로 가는 게 맞는 거거든요.
음, 네, 음, 네,
예전에 고교 학점제 시행을 염두에 두고 전학년을 절대평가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학에서의 변별력 문제들도 있고 학생 선발의 문제들도 있고, 또 하나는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 이유도 있지 않나.
음, 음, 음,
사실은 이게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하는데 이게 5년마다 한 번씩 바뀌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같은 정부 하에서도 초반과 후반 이렇게 달라지니까는 정말 피해를 보는 거는 학생, 학부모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그러면 지금 아까 우리 대일호 연구원이 처음에 이야기를 했는데, 내신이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전환이 되잖아요.
네네.
네. 그거는 이제 확정이 된 거잖아요. 내신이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들었어요.
맞습니다.
학생 수가 감소하는 이유도 있고, 뭐 그게 제일 크다고 봐요. 교육부가 이제 그거를 변경의 근거로 이야기를 했는데, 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지금 9등급제 하에서 우리가 이제 준비했던 것과 5등급제, 이제 중3부터는 5등급제가 된단 말이죠. 유불리 혹은 어떤 영향이 있을지, 상위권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중상위권, 중하위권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각자의 한 의견이 있으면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음, 음,
연구원님부터.
일단은 그냥 등급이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뀌었다 뿐만 아니라 그 학교 생활기록부, 대학교로 제출된 학교생활기록부 내에 표준 편차 영역도 사라졌다라는 게 큰 특징이죠.
네. 아, 그쵸. 예,
음,
네.
그게 사실은 현행 대학 입시에서는 학생들을 평가하는 굉장히 큰 기준이었는데, 그게 없어지니까는 오히려 대학 입장에서는 뭐 내신만 가지고 이제 학생들을 변별하기는 어려워졌죠.
네, 맞습니다. 그 표준 편차라고 하는 게 평균 점수에서 얼마나 분포가 넓게 돼 있냐, 좁게 돼 있냐 이런 거기 때문에 대학교 입장에서는 고등학교의 수준을 파악하고 그 수준에 맞는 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수준도 이렇게
네.
음,
연달아서 평가할 수 있는 도구였는데 그 표준 편차가 사라졌다.
음,
네.
그러면은 이 숫자로 학생의 역량을 평가하는 것이 굉장히 좀 어려워졌다.
그럼 뭐 내신의 변별력이 떨어졌다, 뭐 이런 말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숫자가 가지는 힘이 떨어진 만큼 대학교에서는 학생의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다른 도구를 사용해야 하는데 그게 이제는 글자 중심이 될 것이다라고 파악이 되는 거죠.
음,
음,
뭐 예를 들어 1등급이 4%까지였는데 지금 10%까지로 내려온 요런 것도 있고 학생의 우수성을 뭐 평가하기에 숫자가 더 이상 의미가 있을까 싶은 거죠.
음,
최상의 대학교 입장에서 상위 10%에 있는 학생들만 보더라도 너무나 많은 학생들인데 이들을 다 1등급이란 이유만으로 선발을 해야 하느냐.
음, 음,
음.
그래서 좀 더 심도 있게 학교생활 기록부에 적혀있는 글자들의 중요성이 올라갔다.
근데 이제 숫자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다라고 하면은 뭐지?
네. <laughs>
그럼 내신 관리를 안 해도 되는 건가?
음,
뭐 2등급, 3등급을 받아도 되는 건가?
음,
뭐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이렇게 찬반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
그래도 1등급은 유지를 해야
네네.
음, 음.
된다라든지 아니다. 예전에는 뭐 2등급까지가 이제 서울에 있는 중상위권까지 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이제 1등급으로 커트가 정해졌기 때문에 그래도 서울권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1등급을 받아야 된다.
네. 음, 네.
아니다. 방금 이제 연구원님 말씀대로 정말로 등급은 이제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그 연구원님 입장에서는?
등급이 그래도 다다익선이라고 이게 높으면 고고익선이라고 높으면 높을수록 좋기는 하지만 등급 그러니까 대학교 관점에서 봤을 때 그 숫자들이 가지는 힘이 굉장히 약해졌고 그래서 과연 이 대학교들은 우수한 인재를 어떠한 기준으로 선발할 것인가 라는 생각 끝에 도달한 것이 그러한 활동 내역과 글자들의 중요성이 숫자보다 약간 좀 높아져 가고 있지 않을까?
1등급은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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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사실은 그게 종합전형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종합전형이 더 커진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아무래도 그렇죠.
활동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이수한 과목의 그 연계성도 굉장히 중요하게 살펴볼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수능이 너무 공통 과목들로만 묶여 있는데
네.
음,
뭐 요런 뭐 최저를 걸고 뭐하고 등급을 뭐 확보한다고 하더라도 글쎄요, 수능 등급만으로 이 학생의 변별력을 가질 수는 없다. 그래서 이 학생이 이수한 교과목들도 좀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뭐 이게 수시 전형이 돼도 그렇지만 정시 전형에서도 그렇게 지금 내신에서 이수한 과목들도 좀 반영을 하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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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대라든지 연대라든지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정시에서도 학생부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평가하거나 반영하거나 해가지고 이제 학생 그 선발에 활용하고 있기는 한데,
음, 음,
네.
어쨌든 이제 그렇고, 그러면 이제 부원장님께서는 이 5등급제로 전환됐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이거는 좀 뚜껑을 열어봐야지 좀 더 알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28학년도에 입시를 치르게 되는 현 중3 아이들이 불안해 하겠죠.
네.
이제 5등급제로 되게 되면은 뭐 앞서 연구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뭐 내신의 변별력이 없어진다라고 했으니까 그 종합 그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고1, 2, 3들은 그 기존의 입시의 흐름대로 가니까 내신 관리나 뭐 세특
네.
네.
관리 다 같이 잘해야 되고요. 그 2028 학년도 아이들부터는 그 말씀하신 대로 글자의 그 영역이죠. 그러니까 뭐 전공 적합성, 그리고 진로의 방향성, 그리고 활동, 그리고 자신이 했었던 경험들을 학교 생활 기록부 구석구석에 잘 기록을 해서 원하는 학과를 목표로 이제 고1부터 좀 초점을 맞춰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두 분 모두 학종이 강화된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게 사실 학종이냐 수능이냐라고 많은 질문들을 하세요.
네.
아, 나는 내신을 망쳤으니 수능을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아이들이 대부분 뭐 남학생들이 좀 많지 않나요?
많죠. 아무래도 많죠.
<laughs> 네.
정시 파이터들.
보통 이제 고1 1학기 시험을 망치고 그때부터 정시를 준비한다고 하지만 아이들이 정시를 준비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네, 그냥 공부를 안 해요. 그래서 저는 학종이나 수능이나 다 같이 이제 준비를 하다가 이 선택은 고2 끝날 즈음에 고2 2학기까지 다 마치고 나서 그때 준비해도 절대 늦지 않는, 네, 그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두 개 다 이제 준비를 하면은 이 아이가 나중에 내신을 막 열심히 활동을 했더라도 정시로 가더라도 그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입 생활까지 이어갔을 때.
음.
네, 그래서 저는 종합전형이든 수능이든 둘 다 준비를 착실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5등급제로 바뀌게 되면 어쨌든 내신의 변별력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의 1등급의 의미와
음,
그렇죠.
5등급제의 1등급의 의미가 다른 거는 맞는데,
네. 네.
네.
그렇다라고 하면은 학교 현장에서 내신 관리의 어떤 그 학생들 간의 그 치열함? 뭐 이런 게 완화될까요?
음, 어, 음,
저는 그게 좀,
아니, 오히려 더 애들이 1등급 받기 위해, 왜냐면은 지금 1등급은 4%예요.
네. 더, 네. 네.
근데 이제는 10%까지 늘어났거든요.
네.
그럼 애들이 더 1등급 받기 위해서 더 노력하지 않을까요?
훨씬 더 노력할 것 같습니다.
훨씬 더 노력한.
네.
왜냐면은 전교 1등도 1등급, 전교 100명 중에 이제 10등이면 10등도 1등급이니까, 그럼 난 똑같이 1등급이야.
네. 네. 음,
그럼 대학에서 1등급을 바라보는 의미는 달라졌으니까 내가 이 1등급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사실 더 불안한 건 2등급 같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2등급을 받았는데
음,
네.
진짜 예전에 그 2등급이 11%까지인데 그 11% 안에 든 아이가 2등급으로 평가되는 게 한 30%까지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기존의 3, 4등급과 똑같은 평가를 받는다면은 사실 상위권 대학을 가는 게 좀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좀 어렵지 않을까.
네. 지금의 1, 2등급의 의미와 5등급의 1, 2등급의 의미는 다르다는 거는 너무나 커지죠.
네. 음, 너무나 커지죠. 네.
근데 아직 이제 각 대학이 사실은 이제 2026년 4월에 이제 구체적인 전형을 발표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봐야 하긴 하겠지만, 그러면은 이 내신을 바라보는 의미와 상위권 대학에서 중하위권 대학에서 바라보는 의미가 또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왜냐하면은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방금 이제 그 부원장님 말씀하셨듯이 그 10%의 학생이 1등급인데, 그럼 2등급에서 11%를 받은 2등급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음, 네.
맞습니다.
11%의 2등급과 10%의 1등급은 어떤 차이가 있냐.
<laughs>
사실은 없다고 볼 수
네.
그쵸.
있죠.
음,
그러면은, 오히려 중하위권 대학에서는 내신으로만 더 선발할 수 있는 그 내신이 강화되는 방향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래, 우리는 내신만 볼 테니까. 그러면 잘하는 아이들, 그러니까 뭐 서울에 있는 뭐 이런 그 학군지 말고
음, 네.
네네네.
지방권에 있는 일반고 중에서도 사실 그 실력이면은 뭐 중경외시 이상으로 못 가는 아이들인데 뭐 딱 그 등급만 가지고 뽑는 학교가 생긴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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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학교들도 혹시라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아니면 소규모 학교라든지 이런 데서는.
네.
음.
현행의 입시라면 가능은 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학교에서는 누구보다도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가장 큰 집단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서울권 또는 뭐 교육특구에 있는 학교에서 전교권에 있는 학생과 그 다음에 그 지방에서 내신 따기가 상대적으로 수월한 학교에서의 전교 1등 중에 누구를 선발하고 싶냐라고 하면 이 서울권에 있는, 그래서 그거를 판단하는 기준이 표준 편차와 같은 그러한 숫자로만으로도 이 학교의
음. 음. 음.
음,
난이도를 알 수 있고, 난이도가 높은 곳에서의 이 등급을 잘 딴 학생을 선발하는 게 지금의 현행의 대학교에서의 학생 선발 과정이었다고 본다면, 지금 이런 장치가 사라진 입장에서 이 내신 등급을 따기 쉬운 지방권이나 뭐 소규모 학교 뭐 요쪽에서 등급을 좀 높게 받는다고 했을 때 대학교는 과연 가만히 있을 것이냐, 지금의 시스템으로 학생들을 동일하게 선발할 것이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아, 글쎄요.
네. 음, 음, 음,
그때는 제도를 좀 개선하거나 뭐 바꿔서라도 이런 학생들을 덜 선발하는 방향으로
음,
음.
손보지 않을까.
아니, 물론 이제 상위권 대학은 그럴 수 있는데
네.
어, 음.
중하위권 대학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지거국이나 아니면 그래도 지역에서 지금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이 없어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네, 뭐, 네, 그쵸. 음. 뭐 지방권 대학들은 거의 뭐
네,
아, 그렇죠.
80%도 못 채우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지역 활성화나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충분히 그 등급만으로도 모집을 할 수 있는 아이들, 네, 그런 요강이 생길 것 같긴 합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제 내신도 놓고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내신이 절대적인 시대는 지났지만 그래도 이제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요것도 해야 되지 않나.
네.
오히려 아이들만 더 힘들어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이제 뭐 내신 5등급제로 바뀌었고 수능도 통합형 수능으로 바뀌었죠.
음흠.
네.
예, 그러면은 이 통합형 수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뭐가 있을까요?
네네.
뭐 큰 틀만 보자면 예, 수학이랑 과학 그리고 사회 이렇게가 좀 변화가 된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공통 수학만 이제 보게 되는 뭐 확률과 통계를 문과든 이과든 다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 과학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존에 물화생지를 다 봤었는데 예, 공통과학만으로 예, 시험을 봐야 되니까 이게 참 어렵지 않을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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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회도 마찬가지고요.
음,
물화생지를 기존에는 다 이제 공부를 하고 거기서 등급을 매기고 평가를 내고 대학에 지원을 했는데 공통과학만 이게 보게 된다면 제가 고등학교 교과 과정을 봤을 때 이게 난이도가 물론 쉽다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기존의 물화생지와 비교했을 때 공통과학이 월등히 쉬운 게 아닌가.
네. 음, 네. 음, 음, 음.
교과의 내용 자체로만 보면은 통합과학, 통합사회는 중학교 교과의 어떤 심화 버전?
네, 네, 네,
예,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상 물화생지 1, 2와는 비교가 안 되죠.
음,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 수능을 통합과학의 문제를 출제하는 출제진들도 머리가 아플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한두 문제만 틀리면 등급이 좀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을까.
네.
문제가 쉽게 나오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기존에 이제 한두 문제 틀려도 1등급을 받았었더라면 지금 한 문제만 틀려도 뭐 3등급, 뭐 4등급 이런 게 좀 저는 좀 불안한 요소가 아니지 않을까
아, 그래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교과의 내용 자체가 물화생지보다는 쉽고 좀 라이트한 교과 내용인데 교육부에서 요 어떤 문항을 낼지를 논의를 하고 있고 원래는 올해 발표한다라고 했는데 아직 발표를 안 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물론 이제 교과 내용 전체가 그 물화생지와 비교했을 때 쉬운 내용이지만 문항의 수준이 뭐 쉽다 어렵다라고는 지금 당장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연구원님은 혹시 그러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수학도 그렇고 과학도 그렇고 이제 선택 과목이 없어졌다.
네. 네. 네.
그렇게 놓고 본다면 수학에서는 이과가 우세한 거 확실하게 맞고요.
음,
왜냐면은 그 종합전형이나 뭐 수시를 통해서 가려고 준비하려다 보면 이수하는 교과목 중에 미적이나 기하 같은 거를 이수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음, 네,
그렇죠.
그 난이도에 비교했을 때 확통을 공부하는 게 월등히 난이도가 좀 낮다. 그리고 수원수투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야 미적이라는 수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수학적인 역량이 되는 학생들이 수능 준비하는 것은 괜찮아질 거다.
음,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쉽게 느낄 수 있는 수능이 되는 게 이번 그 교육과정 변경안인 것 같고, 과학 과목 같은 경우에 변별력, 지금에 있는 수능에서도 얼핏 조금 볼 수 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다른 과목이긴 한데 국어 과목이 킬러 문항 없애라 라고 했을 때 얘들이 조치한 게 지문의 길이를 굉장히 늘려버린 거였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2025 수능 대비하는 학생의 말을 들어본다고 하더라도 수능 완성을 문제를 푸는데 와, 얘가 문제가 참 지문이 직관적이기는 해요.
음,
근데 너무 길었다 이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변별력은 다른 뭐 문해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 과학 과목이나 사회 과목에 융합시켰을 때 충분히 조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음, 맞아요. 이번에 구평도 좀 지문이 길었다고 말이 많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그 지금 현행에서의 수능 영어가 절대평가잖아요.
음,
네.
그랬을 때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그 영어 등급별로 차등 점수를 주는 경우도 많기는 했지만 1, 2등급을 묶어서 만점을 주고 2,
네.
음,
3등급을 약간의 감점을 주고 묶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수능 탐구 과목에서의 변별력을 첫년도에 이거를 확보를 못했다라고 하면 대학교 입장에서는 요거를 뭉뚱그려서 점수를 좀 나누지 않을까?
수능의 선택 과목이 없다 보니까 이 수능 점수 따로 거의 대부분을 반영을 하겠지만 막 10% 정도라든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의 선택 과목 중에서 이게 우리 학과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과목을 이수했는지 이러한 평가도 약간 덧붙여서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능 점수 정시로 만약에 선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음.
그러니까 뭐 그거는 지금 이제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가 정시에서 학생부 교과를 반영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네. 음, 음.
그 방법이 사실 최선이 아닐까.
아무래도 골치 아프죠, 대학 입장에서도.
네, 네.
만약에 이게 자격고시처럼 바뀔 확률은 없을까요?
음,
뭐 예를 들면 뭐 몇 등급 이상 아니면 뭐 요 정도 수준만
음,
음,
유지하면은 지원 가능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런 식의 뭐 변화는 없을까요?
음. 그러면 대학별 고사가 다시 부활하는 게 되겠네요.
네, 일단 뭐 대학별 고사가 부활을 하든 아니면 다른 어떤 평가 요소를 반영을 하든 왜냐하면은 이 내용만 가지고서는 상위권 이공계 대학 의학과에서 학생들을 좋게 볼 수 있는 요소들 자체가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밑밥으로 깔고 다른 뭔가를 더 추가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것처럼 학생부 교과 내용을 뭐 좀 더 정시지만 뭐 반영을 한다든지 의대처럼 면접을 이제 정시에서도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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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면접을 반영한다든지 뭐 그런 변화는 없을까요?
음. 이 수능이 이렇게 변별력이 없어짐에 따라서 대학들도 발빠르게 움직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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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좋은 아이들을 선발하고 좀 가급적이면 뭐 면접을 통해서 아이들을 선발하는 게 사실은 공정하다, 공정하지 못하다 이제 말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면접을 통해서 즉문즉답을 하거나 아니면 지문을 통해서 뭐 문제를 풀거나 이런 것들이 그 대학별의 기준에 맞게 성취도를 높게 평가하는 데는 사실 면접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음.
음.
연구원님 생각은?
저도 비슷한 흐름이고요.
네,
음,
그 교육부에서 발표한 내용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데
네.
음,
2023년 6월 달에 그 공교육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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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런데 그쪽을 살펴보면 학교생활 기록부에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대한 내용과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수한 과목, 그쪽에 개설되어 있는 과목들, 그 다음에 평가하는 기준들이 뭔지를 명확하게 적어서 대학교에 추가 제출을 해라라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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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시로 지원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이 학생의 그 이수 내용을 봐야 된다.
음,
그러면 학교생활 기록부 제출이 필요할 거고, 학교생활 기록부 제출을 할 때 방금 전에 언급되어 있는 이 학교에 개설되어 있는 과목과 평가 기준들도 같이 제출이 된다라고 한다면
음, 음, 음,
음,
학교 수준 무시할 수 없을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 학생의 역량 같은 것도 아마 그 서류를 통해서 좀 더 평가를 깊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 더.
네.
일단은 2028 때는 그 내신과 수능이 이렇게 바뀐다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지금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네.
네네.
재수를 할 경우에 이 친구들은 어떻게 될 것인지.
아,
유리한 면은 없을 것 같긴 하고,
음,
음,
그러면 이 친구들은 9등급으로 받았던 내신이 다시 5등급으로 변환될 거란 말이죠.
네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떨까요?
<laughs>
그 친구들이 재수를 하게 되면은.
음, 음,
그 친구들이 재수를 하게 된다면 이전에 저는 <laughs> 재수를 일단 생각을 안 한 상태로 여기가 마지노선이라도 생각하고 배수해진 채로 공부를 하긴 할 테지만
음, 음,
음,
음,
정말 재수를 해야 되는 상황에 온다고 하면 아, 와, 너무 아득한데? 왜냐면 입시라고 하는 게 그 전년도의 경쟁률이나 뭐 내신 등급, 평균 등급 같은 걸로 숫자를 가지고 들어가는 건데 그 완벽하게 숫자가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뀐 요 등급으로도 어떻게 점수를 산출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힐 것 같고요.
음, 네, 네, 음, 음,
뭘 준비해야 할지, 그다음에 선택 과목들도 지금 2022 개정 교육과정 적용받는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애들의 이수 상태와 나의 이수 상태가 다를 거고 이걸 어떤 식으로 평가받을지도 정말 감잡기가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오히려 뭐
어렵겠다.
음, 음,
네.
예를 들면 5%, 6%이 아이들은 2027까지는 2등급이었는데
아, 그죠. 그
음,
그 다음에는 1등급이 되거든요.
친구들은 네.
음,
그럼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닌가?
음,
그러니까 그런 이득이 있는 친구인 반면에 아까 말씀했던 그 2등급 11% 애들은 나락을 간다라는 거예요.
어, 네.
그
음,
음,
친구들은 기존의 4등급에 있는 학생과 동급 취급을 받을 거고 11등이 아니라 한 9등 정도 되는 애들은 다 1등급이 돼서 좋은 대학교에 이렇게 노리고 있을 텐데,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그렇게 이득을 보는 학생들은 재수 조금 불편하긴 하겠지만 감안은 할 수 있는 카드가 돼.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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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등급 커트에 걸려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재수 절대 고려하지 않는 카드가 될 것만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오히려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도 수능을 보는 그 인원 중에 상당수가 뭐 N수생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2028 대입에서는 재수생이 줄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네. 2028 대입 상황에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는 아무래도 수시를 좀 생각했던 학생들이라면 기피 현상이 일어났겠지만 지금 수능 바뀐 걸로만 본다면
음,
음.
와, 지금 여태까지 공부했던 거에 비해 너무 쉽다는 거죠.
음, 음,
통합과학, 통합사회는 1학년 때 배우는 거예요.
네네네네.
2027년도에 수능을 본 친구들은 내가 재수를 염두에 두고 그 해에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공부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아, 그렇기는 하죠.
그러면 재수를 하게 되면은 이 친구들은 3년 전에 공부했던 것들을 다시 꺼내서 다시 공부해야 된다라는 그런 또 불리함이 좀 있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적인 사고력이 이미 어느 정도까지 있는 학생들이 이 통합과학의 생명지구과학 부분 공부하는 게 저는 그렇게까지 어려워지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그건가요? 뭐 수시로 재수를 하는 학생의 수는 줄 수 있고 정시로 재수를 하는 학생들은 좀 더 늘 수 있다.
그쵸, 그쵸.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그 내신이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뀌니까는 뭐 재수를 하는데도 또 유불리가 분명히 작용을 하겠네요.
네, 네. 아마 충분히 그럴 것 같고요.
네.
사실 완벽한 재수보다 반수생들이 좀 많이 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음, 음,
탐구 과목 정도로만 좀 심도 있게 또는 빠르게 딱 치고 들어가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물씬 들 테니까요.
음, 음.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되는데
아이들이 중등 과정에서 조금 더 빈틈없도록 좀 메꾸는 것이 좀 중요하고.
그런 환경에서 다양한 경험을 해라.
그리고 그 역량이라는 키워드를 학생한테도 좀 주입을 시키라고 할 것 같아요.
네. 2028 수능, 물수능이다 불수능이다. 먼저 부원장님.
네.